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토요일에 있는 프로토 총 4경기 준비를 해왔고요. EPL 경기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브렌트퍼드 경기 같은 경우에 일요일 경기지만 지금 토요일에 경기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포함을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스날 대 맨시티의 경기고요. 배당에서의 확률은 국내에선 패쪽, 해외 배당에서는 무와 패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아스날의 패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스날이 최근에 흐름 자체도 나쁘지 않고 경기력도 괜찮은 편이긴 하지만 맨체스터 시티가 고전하는 팀들은 아무래도 라인을 완전히 내리고 플레이하는 팀들인데 아스날이 그렇게 작정하고 수비적으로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그렇다면 이 맨시티가 충분히 공략 가능할 것 같고 아스날이 수비적으로 측면에 대한 공간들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맨체스터 시티가 저는 이 경기는 좀 대승할 수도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의 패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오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는 말씀드렸다시피 아스날이 지금 수비적으로는 저는 측면 공간들이 특히나 불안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맨체스터 시티는 측면이나 이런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노리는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팀이기 때문에 선제골을 넣게 됐을 때 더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날이 분명히 선제 실점을 하게 되면 안 그래도 불안했던 수비가 더 불안해질 가능성이 높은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맨시티의 대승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득점이 많이 나오는 오버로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던 맨체스터 시티의 대승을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스날의 핸디캡 패배, 맨시티의 마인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2번 경기입니다. 브렌트퍼드 대 아스톤빌라의 경기고요. 배당에서 확률은 국내와 해외 둘 다 무와 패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일단은 브렌트퍼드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압박이라든지 아니면 제공권을 활용한 모습들이 굉장히 좋은 부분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수비적으로는 공간이 많고 특히나 뒷공간에 대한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데 아스톤빌라도 사실 공간이 있는 팀이고 수비적으로는 좀 공격에 비해서 아쉬운 모습들을 보여주는 팀입니다. 하지만 두 팀 다 이렇게 수비가 안 좋은 상황이라면 공격적으로 더 좋은 팀을 가져가야 하는데 저는 이 경기는 아스톤빌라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물론 최근에 패배가 또 있었긴 하지만 브렌트퍼드의 수비 정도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충분히 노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브렌트퍼드의 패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는 언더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역배인 오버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브렌트퍼드와 아스톤빌라 말씀드렸다시피 두 팀 다 수비적으로는 불안합니다. 하지만은 브렌트퍼드는 압박이나 이 제공권을 활용한 부분들이 좋고, 아스톤빌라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이 공격에 대한 부분들은 괜찮은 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두 팀의 수비적인 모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득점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배지만 오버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브랜트퍼드가 저는 역시 브랜트퍼드도 득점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아스톤빌라가 이기더라도 1점 차로 간신히 이기는 경기가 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스톤빌라의 1점차 승리, 브랜트퍼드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3번 경기입니다. 왓포드 대 토트넘의 경기고요. 배당에서 확률은 국내에선 비슷하고 해외 배당에서는 무와 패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무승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토트넘의 배당도 생각보다 높게 책정이 됐고 원정에서의 토트넘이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왓포드가 홈에서 그렇게 강한 모습은 아니고 경기력도 토트넘 상대로는 확실히 밀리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왓포드는 측면을 활용한 공격들이 나쁘진 않지만 그것도 이제 시즌 초반에 비해서는 상대팀들이 잘 막아내고 있는 모습들이 있고 수비는 좀 불안한 편에 속합니다. 토트넘도 이 수비가 안정이 되어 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최근에 보여주는 경기력이나 이런 결과들이 굉장히 좋은 모습에 속하기 때문에 토트넘이 확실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토트넘이 원정이라는 점이나 아니면 배당이 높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EPL 경기들 중에서 좀 이변을 가져가자면 그래도 토트넘이 이렇게 왓포드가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요. 그러면 토트넘이 그것을 뚫어내는 데 있어서 완전히 좀 공략을 잘하는 팀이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아서 저는 이 경기는 좀 이변이 나올 수 있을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0대0의 결과도 생각하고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변으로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오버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왓포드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 토트넘이 그것을 뚫어내지 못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역배지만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무승부로 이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왓포드의 핸디캡 승리, 왓포드의 프렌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대 웨스트햄의 경기고요. 배당에서 확률은 국내에서 무패 쪽, 해외 배당에서는 승과 무승부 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패로 가져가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가 최근에 보여주는 모습들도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고, 웨스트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원정에서의 웨스트햄을 조금 믿기는 어렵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크리스탈 팰리스가 수비적으로 나오더라도 수비가 단단하지 않은 모습들이나 공격에서의 최근에 결정력이 떨어지고 있는 모습들, 저는 웨스트햄이 이런 부분은 지금 크리스탈 팰리스의 상황을 봤을 때는 충분히 무난하게 이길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패로 말씀을 드리고요. 언오버 같은 경우에 오버가 정배당을 받았습니다. 이 경기도 좀 역배당인 언더를 생각하고 있고요. 크리스탈 팰리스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크고 웨스트햄이 이기긴 하겠지만 상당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득점이 많이 나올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크리스탈 팰리스도 지금 공격에서의 좀 해답을 쉽게 찾아내고 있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역배지만 언더를 말씀을 드리고요. 핸디캡 같은 경우에는 이 경기 언더로 바라보고 있기도 하고 웨스트햄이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세트피스에서의 득점 한 방으로 이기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웨스트햄의 1점차 승리, 크리스탈 팰리스의 핸디캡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경기에 대해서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1번 경기부터 가장 추천을 드리는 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번은 아스날의 오버, 2번은 브렌트퍼드의 오버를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3번은 왓포드의 언더, 그리고 마지막 4번은 크리스탈 팰리스의 패를 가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기 중에서 한 개의 픽을 가져와 봤고요. 부주력 픽입니다. 주력과 고배당 픽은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만 공유가 되고 있고, 베팅 내역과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아스날의 패배, 두 번째는 왓포드의 언더, 세 번째는 크리스탈 팰리스의 패를 가져가 봤고 5.5배당을 책정을 받았습니다. 저는 내일 저녁에 일요일 프로토 경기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